안녕하세요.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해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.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. 오늘 알아볼 상품은 바디로션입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 위는 하라즈 퍼퓸 바디로션입니다. 저렴이 바디로션으로 듬뿍 바르기 좋고 리필보다 단위 가격 저렴합니다. 향호불호 갈립니다. 사 위는 나드 퍼퓸드 바디로션입니다. 대용량 리필 바디로션으로 업소용이나 용기 있는 분들께 좋고 다양한 향기 선택지 있으며 가성비 우수합니다. 삼 위는 바세린 인텐시브 리페어 로션입니다. 휴대성 우수한 소용량 바디로션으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기 좋고 보습력 우수하며 겨울에 챙겨 다니기 좋습니다. 이 위는 바세린 리페어 바디로션입니다. 무향 바디로션으로 끈적임 거의 없고 보습력 우수한 편이며 가성비도 괜찮은 편입니다. 일 위는 세타필 모이스처라이징 로션입니다. 제일 리뷰 좋은 바디로션으로 촉촉함 오래 유지되고 일반적으로 쓰기 좋으며 기본에 충실한 제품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.